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산 왕돈가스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아이들이 아주 좋아해서요. 집에서 이 등심 사다가 퉁퉁퉁퉁 두드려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 등심은 한 5덩이 정도 준비했고요. 한 500g 정도 되네요. 후추, 소금 밑간해 줄 거 필요하고요. 빵가루, 밀가루, 달걀 옷 입혀줄 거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돈가스 소스는 이렇게 좀 사서 써볼 거고요. 이 소스에다가 사과즙 조금 넣어서 갈아서 좀 써볼 거고요. 우리 이제 양배추랑 이제 케찹, 마요네즈는 야채 조금 만들어 볼 거고, 오렌지 에이드 한번 만들어 볼 거라서 오렌지 에이드랑 살짝 후르츠 칵테일 조금 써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돼지고기는 방금 정육점에서 잘 한 1cm, 1.5cm 두께로 잘라온 거고요. 이거를 잘 펴줄 겁니다. 앞뒤로 해서 잘 펴주실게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가 돈가스라서 집에서 조금 자주 하게 되네요. 많이 얇게 펴주셔도 됩니다. 원래 크기에서 한 2배 이상 이렇게 넓게 펴주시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후추 살짝, 소금으로 밑간 살짝 해주시고요. 그대로 밀가루에 붕덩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두들겨 볼게요. 자, 이렇게 밀가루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제 달걀물 살짝 묻혀주시고 바로 빵가루로 들어갈게요. 빵가루로 풍덩 이렇게 빵가루를 충분히 묵혀주셔야 또 바삭바삭하죠. 빵가루를 잘 묻혀주셔야 됩니다. 앞뒤로 빵가루 꾹꾹 잘 묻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튀기는 게 아니고 이제 빵가루가 조금 잘 달라붙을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옆에 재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상태까지 만들어 놨다가 이제 아이들 학교 끝나고 들어와서 이제 바로 튀겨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실 1시간 정도 싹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이제 빵가루가 잘 묻으면서 떨어지지 않고 더 바삭바삭하게 잘 묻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조금 아이들 학교 가 있을 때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딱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째 완성이고요. 오늘은 한 5개 좀 넉넉하게 만들어서 우리 식구들도 다 먹고 또 아이들 친구들 좀 불러가지고 같이 먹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두면 사실 아이들 생일 파티나 친구들 놀러 왔을 때도 아주 좋으니까요. 돈가스 같은 거 이렇게 조금 준비해두면 아주 좋습니다. 얼리면 그래도 조금 맛이 항상 좀 덜 하니까요. 그래도 얼리지 않고 바로 튀겨주시는 게 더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5덩이 다 전부 빵가루 묻혀줬고요. 이렇게 옆에 두시고 이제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도 이제 남산 돈가스니까 양배추 조금 넣어야 되겠죠? 양배추에 이제 마요네즈랑 케찹 이렇게 싹 넣으면 아주 맛있잖아요. 그래서 양배추 조금 같이 넣을 겁니다. 요새 사실 과일값이 많이 비싸서 사과를 하나 이제 그 소스에다가 좀 제가 넣거든요, 항상. 사과 값이 보니까 정말 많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사과 하나 값보다 돈가스 돼지고기 값이 싸서 <laughs> 돈가스를 더 많이 해먹게 될 것 같아요. 사과 좀 빼고 먹으면. 자, 그 다음은 이제 양배추에 넣어줄 소스, 케첩하고 마요네즈만 있으면 됩니다. 케첩하고 마요네즈 적당히 넣어서요, 잘 섞어 주실게요. 이렇게 색깔 보시고 우리가 먹던 그 색깔, 약간 핑크빛 나는 그 색깔이 나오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너무 빨가면 마요네즈 조금 더 넣어 주시면 되고요. 너무 하얗면 케첩 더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당한 색깔, 우리가 보는 그 살구색 그런 색깔이 나오게 잘 섞어 주시면 됩니다. 자, 양배추에 사과도 조금 썰어서 넣어줘 볼게요. 사과를 <clears throat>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반 정도는 샐러드에, 반 정도는 소스에 써볼 겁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나머지 반은 믹서기에 넣고 조금 갈아 줄 거예요. 요게 이제 사과즙이 조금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물 조금 붓고요.
살짝 이렇게 덩어리가 좀 끈적 이렇게 끈적끈적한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갈아주시면 돼요. 자, 요거에다가 이제 소스, 돈가스 소스랑 요거를 섞어서 살짝 데워줄 거예요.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 자, 소스까지 준비가 다 됐으면 이제 같이 먹을 주스 하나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이제 오렌지 에이드 이렇게 잘라가지고 사이다랑 같이 오렌지 에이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렌지 한 2개에다가 얼음 넣어서 좀 갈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이다 좀 부어줄 겁니다. 자, 갈았으면 오렌지 갈은 거 넣어주시고 여기에 사이다 같이 촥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렌지 에이드. 자, 이제 본격적으로 튀겨 볼게요. 자, 튀기기 전에 아까 준비한 야채부터 살짝 올려주시고요. 사과, 양배추 샐러드에 소스도 살짝 뿌려주시고, 단무지도 살짝 올려주시고요. 자, 후르츠 칵테일 같은 거에 파인애플이랑 이런 체리 같은 거, 이런 거 아이들이 좀 좋아해서 같이 좀 올려줄 거예요. 체리 이렇게 체리랑 이런 코코넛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그래서 이런 거를 항상 좀 같이 올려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예쁘기도 하고 색깔도 다양하고 더 맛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튀겨보도록 할게요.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 살짝 온도 올려주시고, 자, 이제 튀겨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기름에 이제 돈가스를 튀겨보도록 할게요. 자, 옆에서는 아까 준비한 그 돈가스 소스를 사과 갈은 거 여기에다가 같이 조금 데워줄 거예요. 소스를 탁 데워가지고 위에다가 싹 뿌려줄 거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그대로 데우면 조금 이제 수분기가 날아가면서 짜지니까요. 이렇게 살짝 사과즙이나 물을 조금 넣어서 해주시면 훨씬 맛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주시면 훨씬 달달하고 사과의 어떤 그런 향도 좋아서 이렇게 하면 훨씬 맛있는 소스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아주 바삭바삭 튀겨지고 있네요. 자, 이런 지글지글 소리를 들으면 아주 행복하죠? 오늘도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할 생각을 하면 정성스럽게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면 아주 행복한 시간입니다. 기름 이렇게 튀기는 소리는 정말 즐거움입니다. 자, 이렇게 바로 건져줄 접시도 준비해 주시고 앞뒤로 바삭하게 튀겨주실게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돈가스도 완성했고요. 자, 기름 조금 빼주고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이들은 먼저 주고요. 저는 이제 새로 부어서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이들 거는 먼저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기름 빠진 것을 또 두 판떼기 완성이고요. 자, 아까 준비해둔 소스 한번 다시 차라락 뿌려주면 됩니다. 자, 맛있는 두 번째 왕돈가스도 완성입니다. 자, 아이가 먹는 걸 한번 볼까요? 오늘은 주스 오렌지 에이드. 시원하고 맛있네요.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밥 튀긴 거라서 정말 바삭바삭하고요. 소스에도 사과를 갈아서 넣었기 때문에 막 짜지 않고 아주 적당하거든요. 아주 맛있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최애 돈가스고요. 요거는 이제 가쓰오부시 국물이에요. 우동 장국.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이 주면 분식점에 온 그런 맛을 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입 더 뺏어 먹어볼까요? 제 거 나오면 또 주면 되니까요. 이렇게 먹어볼까요? <laughs> 냠! 너무 맛있습니다. 샐러드랑 같이 먹으면 정말 남산 돈가스가 부럽지 않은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바로 그 맛입니다. 여러분도 아이들 생일 파티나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왕돈가스 구워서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주 훌륭한 저녁 식사가 될 겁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바이.